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부터 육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주의 말씀으로 기도하며 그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났음을 노래한 시인은 주님께서 자신의 소망이심을 고백합니다. 고난 중에 위로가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많은 사람들은 위로를 줄 수 있는 누군가를 찾아 헤매입니다. 기댈 수 있는 무언가를 찾고 자신을 위로해 줄 사람을 찾고 그에게 의지합니다.
그러나 시인은 주님만이 고난 중에 위로가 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에 오직 주님의 말씀에만 기대겠노라고 결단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자신을 고통 가운데서 건지시고 살리셨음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삶 자체가 그 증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시인은 교만한 자들이 자신을 조롱해도 괜찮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밤에, 즉 절망 가운데에서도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도를 지켰습니다. 그것이 곧 고난을 탈출할 수 있는 방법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인은 여호와께서 자신의 분깃이 되어 주심을 노래합니다. 다시 말하면 비록 눈에 보이는 것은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전부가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발길을 돌이켜 회개함으로 주님께로 향하면 우리의 위로자 되시고 친구 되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고통과 고난 중에서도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삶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심을 고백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고통과 고난 중에도 주님만이 나의 도움 되시고 주님만이 위로 되심을 고백하며 우리 삶으로 그 은혜를 날마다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고난 중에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사람의 위로가 아닌 하나님의 위로임을 깨닫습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를 절망 가운데서 건지시고 회복시키시고 살리심을 믿기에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오직 주님만이 나의 분깃이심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도움 되시고 나의 전부가 되심을 우리의 삶으로 증거하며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의 전부 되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